최근 중년들은 인간관계나 사회생활, 건강 등 이런저런 생각과 걱정이 많아지면서 잠을 자려고 누워도 잠을 이루지 못하거나 자다가 자주 깨는 일이 많습니다. 이러한 증상이 수개월에 걸쳐 심각하게 나타나는 불면증은 갱년기 초기에 많이 나타나곤 합니다. 오늘은 갱년기 불면증의 원인은 무엇이며 어떻게 예방해야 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갱년기는 중년 이상이 되면 찾아오는 시기로 육체적, 정신적으로 다양하게 변화합니다. 특히 여성들의 갱년기는 안면 홍조, 우울감, 피로감 등 다양한 증상이 발생하는데 그 중에도 갱년기 불면증을 호소하는 분들이 늘어나고 있는 만큼 갱년기 불면증 극복에 대한 관심도 늘어나고 있습니다. 갱년기 시기에는 여성 호르몬의 감소로 인해 생체 리듬에 이상이 생겨 밤에 잠을 잘 이루지 못하거나 잠에 들더라도 쉽게 잠에서 깨는 상황이 반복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갱년기 증상을 단순히 노화 혹은 갱년기라는 이유로 대수롭지 않게 넘기는 경우도 많은데요. 이러한 증상이 반복되는 경우 생활 패턴이 깨지고 피로가 축적되면서 피로감으로 인해 일상의 불편함을 겪을 수 있으며 불면증으로 인한 우울증까지 찾아올 수 있어 올바른 진단과 치료 및 관리가 필요합니다. 갱년기 시기에는 여성 호르몬에 크게 영향을 받으며 여성 호르몬인 에스트로겐이 급격히 감소합니다. 에스트로겐은 수면을 조절하는 다양한 신경 전달물질이 통로 역할을 하는데 에스트로겐이 감소하면서 수면을 유도하는 세로토닌과 생체 리듬을 일정하게 유지하는 아세틸콜린의 분비가 저하되어 불면증 증상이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갱년기 시기의 주요 증상으로는 가슴 두근거림, 불안, 건망증, 어깨나 허리 등 관절 통증이 자주 발생하게 됩니다. 이외에도 불안함과 예민함, 무기력 및 우울감, 심리적인 증상으로 인해 불면증이 동반되기도 합니다. 이러한 증상이 밤까지 이어지면서 수시로 잠에서 깨거나 다시 잠들기 어려워지는 경우 불면증을 악화시키는 요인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갱년기가 되면 호르몬의 변화로 체중이 증가하여 코골이나 수면무호흡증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코골이나 수면무호흡증은 대부분 남성에게 많이 발생하지만 50대가 되면 여성이 남성과 비슷한 수준으로 증가하는데요. 이러한 수면무호흡증으로 인해 수면의 질이 떨어지고 수면 중 깊은 잠에서 깨면서 불면증으로 이어질 수 있어 주의가 필요합니다.
불면증 치료라 하면 대부분 수면제 등의 약물 복용을 떠올리게 되지만 불면증을 극복하기 위해서는 인지행동치료를 시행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수면에 대한 인식을 바꿔주는 치료 방법인 인지행동치료는 잘못된 수면 습관을 고치고 수면의 올바른 환경을 유지해주어 올바른 수면을 취할 수 있도록 유도하는 방법으로 불면증의 대표적인 치료 방법입니다. 갱년기 불면증을 극복하기 위해서는 카페인 섭취를 줄이는 것이 좋으며 스트레스 관리와 충분한 휴식 시간을 가집니다. 규칙적인 생활 패턴을 유지하고 흡연과 음주는 자제하는 것이 좋습니다. 진료 예약 및 상담 문의는 카카오톡 플러스 친구 또는 네이버 검색창에 강북보아스이비인후과를 검색해주세요.